러블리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핫초코처럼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탠바이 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요. 매 순간 every night, every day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고대하였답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또 재미나게 강의 이끌어주실 미모의 이주희 강사님 모시겠습니다. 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유빈님 목소리를 들어보니까요, 이 스튜디오의 공기가 정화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산뜻하네요. 우리 여러분들 그리고 유빈님 잘 지내셨나요?
아, 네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잘 지내셨다고 하고요. 저 또한도 잘 지냈답니다, 강사님. 그런데요, 제가 지금 진행을 하기에 앞서 강사님의 피부를 발견해버리고 말았어요. 강사님 피부 무슨 일이에요? 저 꿀피부, 허니 스킨 장난 아니에요. <laughs> 비결이 뭔가요?
음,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접하다 보니 그럴걸요? 피부 걱정을 해본 적이 없다니깐요.
어머 세상에! 그러면 저도 맨날 맨날 말씀 공부하여서 저도 꿀피부로 거듭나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맨날 다짐은 하지만요, 매일같이 묵상하고 말씀 읽는 게 사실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주세요. 아, 네, 그렇다고 해주시네요.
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침 식사 거르시는 분들 계시죠? 안 먹어 버릇하니 그런 것도 있고요. 반대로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떤 분이 건강할까요? 아침 식사는 뇌를 깨워서 활동할 수 있는 준비를 해준답니다. 하루 중 더 균형 있는 영양을 섭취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요.
맞아요, 강사님. 저도 아침을 확실히 챙겨 먹으면요, 그날 하루가 거뜬하고 아주 든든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당장 매일 말씀 공부하시기 어려우시면 여기 스탠바이 큐 일 화부터 듣고 또 듣고 하다 보면요, 저처럼 피부 미인이 되지 않을까요?
어머 세상에! 정말 스탠바이큐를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홍보해주시는 수준이 정말 보통이 아니시네요. 완전히 another level high class! Wow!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은 어떤 주제일까요?
빠밤! 성경에는 참 많은 비유의 말씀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지 못하겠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하고 제멋대로 해석하고 오해하기도 하고요.
특히 예언서는 문자 그대로 읽으면 도통 무슨 뜻인지 모를 말씀뿐들이에요. 예언은 문자 그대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빙자한 비유로 적혀있기 때문이고, 예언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실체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음, 그럼 하나님께서 일부러 말씀을 비유로 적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좀 쉽게 설명해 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믿고 쉽게 따를 텐데 어, 좀 헷갈리잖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이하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천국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하신 구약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함이고요. 또한 천국 비밀을 대적인 사단 마귀에게 감추시기 위함입니다.
어머나! 이 사단마귀 제가 잊고 있었네요. 그러니까 저나 강사님 그리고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천국에 가고 참된 신앙을 하려면 비유의 말씀을 모르면 절대 안 되는 거겠네요.
네, 안 되죠. 그리고 비유를 모르면 성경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하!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도 좀 잘 아시겠지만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만물을 들어 비유로 적어 놓으셨거든요.
설마 다 풀어달라는 말은 아니겠죠? 그러려면 시간이...
아우, 강사님, 저도 눈치코치가 있죠. 그래서 많은 비유의 말씀 중에서 가장 궁금했던 이 곤충들. 아니, 왜 귀여운 수달도 있고 푸바오 같은 판다, 귀여운 동물들도 많은데 왜 굳이 굳이 징그러운 곤충에 빗대어서 말씀을 해주셨는지 전 너무나 궁금합니다.
그러면 오늘 시간에는요, 성경 속에 나오는 곤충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성경에 기록된 재앙들 가운데는요, 메뚜기 재앙도 나오는데 먼저 메뚜기 같은 곤충의 의미와 또 재앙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정답과 방법을 알려주시니까요. 여러분 집중, 초집중, 어디 가지 마시고 채널 고정 아시죠?
성경 속 곤충들이 한두 마리도 아니고 종류도 많거든요. 대표로 뽑아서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 유비님이 골라보세요.
잠시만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이 시대에 걸맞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곤충들에 대하여서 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재치를 어쩔 거예요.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신앙인이라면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내용 하나하나를 알아야 합니다.
계시록 구 장에 보면은 황충이라는 곤충이 나오는데요. 무저갱에서 연기가 나오고 그 연기로 인해 해와 달이 검어지고 그 연기 가운데 황충이 땅 위로 올라온다고 나오거든요. 분위기도 으스스한데 이름도 특이해가지고 아, 과연 이게 도대체 뭘까 싶어요.
네, 비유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직접이 아닌 다른 비슷한 현상이나 사물에 빗대어 설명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성경적 의미로 보자면 하나님께서 장래에 나타내실 일을 그와 비슷한 사물, 인물, 지명, 국명, 역사적 사건을 빙자해서 나타내 주시거든요. 그 생각을 하시면서 들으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그러면 황충을 빗댄 인물들도 등장을 하나요? 그러면 뭐 좋은 편은 아니겠어요. 왜 우리나라에서도 밥만 축내는 저 못된 인물 가지고 저 자식충이 저거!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먼저 황충을 알려면 저 이전 시대, 구약 시대로 넘어가야 합니다. 요엘서 일 장은 메뚜기 재앙으로 이스라엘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이 절이야 삼 절의 내용에는 너희 열조의 날에 이런 일이 있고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알려주고 또 그 자녀는 그 후세에 고하라 하신 걸 보면은 지금 시대에도 이런 일이 있을 거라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일 장 사 절에 가서 보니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하시죠.
그럼 계시록 때 나오는 황충이 이미 구약에도 나오는 거군요. 그럼 구약 때의 사건 그리고 계시록 때의 사건들이 다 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팥종이, 늑, 황충, 메뚜기. 저는 뚜기뚜기 메뚜기밖에 모르겠어요, 강사님.
네, 큰 종류로 말하면요, 같은 메뚜기과예요. 몸은 뛰어다니기 좋게 발달되어 있고 입은 풀 뜯어먹기 좋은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존율도 높고 떼지어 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풀이라면 다 먹어치우는 농토를 아주 쑥대밭으로 만드는 곤충이에요. 육 절에 가서 보니까 한 이족이 올라오는데 이는 사자의 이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이 같다 해요. 어떤 무리가 그만큼 탐욕스럽게 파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러고 보니까요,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인 삼국지에도 메뚜기 재앙이 나오더라고요. 메뚜기가요, 자신 몸의 두 배나 되는 양으로 농산물들을 다 먹어치우는 어마어마한 식욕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이 메뚜기 떼가 지나가면요, 초토화되는 성질을 빗대셨다니, 어, 역시 우리 하나님 너무나 스마트하시고 멋지세요.
네, 이제부터 잘 들어보세요. 요엘서 일 장에서 말씀하신 포도나무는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하나님은 포도 농사를 짓는 농부이시고요. 유빈님, 씨는 어디다 뿌리고 또 포도나무는 어디서 자랄 수 있을까요?
에이, 당연히 좋은 땅, 좋은 밭이겠죠. 제가 저번에 친구 아버님 주말 농장에 따라갔는데 세상에 진짜 허리 부러질 것 같고 너무너무 힘든 나중에 왜 농가 벌레랑 해충은 그렇게나 많은지, 어우 머리야.
우리 유빈님 참 재밌게 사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농부라 하시잖아요. 농부가 가지고 있는 밭, 고전 삼 장 구 절에 보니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곧 씨가 밭에 뿌려져 자라나듯이 말씀의 씨가 우리 신앙인의 마음밭에 뿌려져 자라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농부이신 겁니다. 알곡 신앙인을 거두시려고요.
맞습니다. 씨를 뿌리시고 어이구 내 새끼들 하며 거두시려고 힘들게 농사 지으시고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까지 보내셔서 저희를 구원해 주시려고 하시는데,
그런데 이 농업을 방해하는 메뚜기 같은 해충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아! 나 유빈이가 가만히 있지 못해! 가만 안 둬! 아니 어디에서 힘들게 농사 지은 알곡들을 먹어치려 하나요 이놈들!
이제 성경 속 메뚜기 황충, 하나님의 농사를 방해하는 이들을 박멸할 방법을 알아볼까요?
네, 빨리 알려주세요!
요엘서 일 장에 등장했던 이스라엘 땅도 처음엔 하나님을 잘 섬겼던 선민의 나라였습니다. 요엘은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귀 기울이라고 외치죠. 요엘서에서 예언한 파괴자가 계시록 성취 때인 오늘날의 같은 일로 나타나니 계시록에 황충이 언급된 겁니다.
그렇다면요, 요한계시록의 예언을 잘 알아야 하는데 계시록이라는 말만 들으면 왠지 어렵게 느껴지고 멀리 하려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데 말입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예언의 때가 되면 예언의 실체가 나타나게 됩니다. 실체가 없다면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니죠. 하나님을 잘 믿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등을 돌린 자를 배도자라고 하는데요. 또 이들을 배도하도록 미혹시키는 자를 이방 멸망자라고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목자가 아닌 거짓 목자라 할 수 있죠.
그러면 멸망자가 바로 이 황충 같은 인물이군요. 그런 인물이 왜 계시록 성취 때 나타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알곡을 다 먹어치우고 끝이 나는 건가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하나님이 왜 예언을 해주시겠어요? 알아듣고 믿고 재앙을 피하라고 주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곧 천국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때가 되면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고 밝히 말씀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시대는 비유가 밝히 드러날 때입니다. 우리는 멸망자, 파괴자인 이 황충의 실체가 누구인지 알고 미혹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예언의 말씀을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하긴 성경 말씀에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는 알아야 무언가 나타나도 확인을 해보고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메뚜기라고 적혀 있다고 해서 진짜 곤충이겠냐고요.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잘 배워야겠죠.
비유를 제대로 풀어줄 수 있는 곳에 가야 그 내용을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배워보고 하나하나 따져보면 알 수 있겠죠. 이게 맞는지 틀린 건지요.
신약 계시록의 예언대로 출현하여서 요한계시록 전장 사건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곳, 안 궁금하세요?
당연히 너무 궁금하죠. 그러면 살충제가 필요 없겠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해충 같은 멸망자에게 넘어가지 않고 알곡으로 남아있게 될 테니까요. 비유를 풀어주는 그곳이 어디예요, 강사님? 알려주세요.
요한계시록을 가감하지 않고 성취된 것을 전 세계 수많은 교회와 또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있는 아주 잘 나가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입니다.
유후! 아주 잘 나가는 중입니다. 저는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이 너무너무 두려웠거든요. 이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도 못 가고 저주까지 받는다는 거잖아요. 알게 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자, 여러분 한번 와 보시고 한번 들어보셔서 신천지가 증거한 말씀 중 잘못 증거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 성경으로 지적해 주세요. Right now.
질문도 지적도 애매모호한 부분도 얼마든지 물어보십시오. 모르고 황충과 같은 멸망자에게 넘어가느니 일단 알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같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 비밀 배우기로 해요. 약속.
약 이천 년 동안 지구촌 만민이 알지 못한 요한계시록, 이 계시록 전장 예언의 뜻과 그 이룬 실상을 알 수 있는 곳 신천지는 언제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좀 징그럽지만 신기한 곤충을 주제로 아주 재미나게 talking about을 해보았는데요. 그 작은 곤충을 한 마리로 보면 사실 별거 아닌데 떼를 지어서 온 농토를 파괴하는 특성을 지닌 것도 그렇고 비유가 풀어진 말씀을 배워보니 실제 실상의 특징을 딱 한 번에 이해하게 됩니다. 괜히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빗대어서 표현하신 게 아니었네요.
센터에서 강의하다 보면 비유풀이로 깊이 깨닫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건 우리가 평소에 생물 또 사물의 특징들을 잘 잊고 있다가 새삼 많이 알게 되어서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고 내가 아는 것에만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간략하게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은 농부로서 우리들 마음밭에 말씀의 씨를 뿌리시고 좋은 알곡으로 거두시려고 합니다. 바로 구원의 역사죠. 하지만 방해하는 황충과 같은 무리가 이 세상에 숨어 있다가 나타나 하나님의 알곡들을 다 먹어치우려 할 때 우리는 미리 알려주신 예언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곡으로 성장하고 그 황충들을 말씀으로 물리쳐서 천국으로 구원받는 올바른 신앙인이 되어야겠습니다.
멸망자를 물리치는 도구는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었네요. 애매하게 들었던 성경 말씀 말고 예언과 성취가 이루어진 확실한 말씀으로 이 세상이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강사님 오늘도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는 무슨요. 부족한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입니다. 정말 뿌듯해요.
강사님, 저도 아까 약속드린 것처럼 날마다 이 좋은 말씀 배우고 묵상하면서 오늘보다 이뻐질래요.
그러다 못 알아보면 어떡하죠?
어머, don't worry 강사님. 제가 모스부 띠띠띠 보낼게요. 저를 알아봐 주실 거죠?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반가웠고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요, 변함없이 함께 하기로 해요. 저희는 웃는 얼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토크쇼, 톡 터지는 성경 이야기, 스탠바이 큐!
큐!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오, 안녕!
안녕, 안녕!
또 봐요!